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카TV 권혁찬입니다. 2만 명밖에 안 되는 우리 삼카TV에 167만 명의 구독자를 갖고 계신 대형 유튜버가 나오셨습니다. 약반 콘텐츠의 주인공.
그래서 수익이 얼마나 되시나요?
수익은 정말
오늘 삼성카드에는 어떤 일로 오셨나요?
영랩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유튜브 활동 시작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제 강연을 하러 이렇게 왔습니다.
네. 네.
강연을 하면 10대나 20대들을 대상으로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아니면 오늘처럼 이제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은 초보분들을 위해서 많이 하는데, 오늘은 그분들도 계셨지만 실제로 이제 카드사 직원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처음에 딱 약간 들어왔을 때 좀 압도를 당했는데 생각보다 반응도 잘 해주셨고 생각보단 괜찮았다라는 거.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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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혹시 삼성카드 사용하시나요?
네네. 일단 뭐 어느 카드 쓰는지 물어보실 거라는 예측은 했습니다. 사용하면 이제 항공사 마일리지가 쌓이는 카드를 제가 그때 사용을 했었고요.
음, 그 좋은 카드. 예, 예.
네,
최근에 사용하시는 거는
저 얘기는 할 수 있는 거니까요.
편하게 하세요.
네네.
편하게 해주세요.
편집은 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뭐 언제든지 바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laughs> 네. 저희도 삼카TV라고 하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좀 어려움이 많습니다.
네네. 네네네.
댓글이 잘 안 달려요.
네네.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하셨을 때 그런 것 좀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억지로 하면은 <laughs> 안 돼요.
네, 네.
편안한 분위기에 즐거운 영상을 보는 사람들도 다 즐겁게 느끼잖아요.
네.
일단 본인이 재밌어 하기만 한다면, 이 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라면은. 재밌으세요 지금?
너무.
아, 네.
<laughs> 네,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별로 재미가 없어서
네. <laughs> 보이나요?
조금.
<laughs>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하다라는.
예, 아, 네.
네, 본인이 이제 좀 즐기셔야 이거를 사실 뭐 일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래도 좀.
명심하겠습니다. 예, 예.
네.
반성하겠네요.
네. 아이디어는 여가 시간을 다 그쪽에 투자합니다. 항상 유튜브 보면서 다음에 뭘 할까, 이건 어떨까, 이건 어떨까 하는 게 그냥 취미가 돼버려 가지고.
그래서 수익이 얼마나 되시나요?
수익은 정말 작아요. 유튜브로만 한다면은 보통 그냥 일반 받으시는 분보다는 적게 받죠.
유튜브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많은 일들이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이제 부가적인 것들이 많이 있죠, 대신.
네네네. 외국에 나가서도 랜덤 플레이 댄스를 하시면서 본인의 영향력을 좀 많이 느끼실 텐데 <laughs> 어떠세요?
저는 어떻게 보면 좀 운이 좋은 케이스죠. K-팝이라는 게 1, 2년 사이에 급속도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좀 약간 유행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외국 가서 그런 걸 하면은 자랑스럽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 보시는 분들도 그런 걸 많이 느끼시겠지만 내가 한국 사람인 게 너무 자랑스러운 거죠, 요즘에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제일 잘 할 수 있는 것. 전문적인 분야에 지식이 있으면 그건 굉장히 큰 장점이죠. 멘탈적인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제 악플이라든지 신경 쓰지 않을 수 있을 정도 최소한의 멘탈은 좀 필요하고요.
네.
영상 찍는 거를 즐길 수만 있다면 무조건 추천드리는 직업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제가 뭐 약사기 때문에 이는 뭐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직업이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게 아니었어도 저는 분명히 이 일을 했을 거고, 안 됐을 수도 있겠죠. 그럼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해 보는 거고, 철없는 생각 없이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대신에 도전을 하고 그 대신 정말 열심히 해야죠.
일단 도전을 하시는.
네.